안녕하십니까? JDC 위클리 뉴스 추현주입니다. 제주 생태계의 허파라고 부르죠. 곶자왈의 생태공원을 조성하기 위해 제주도 내 유관기관이 손을 잡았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제주도 곶자왈 공유화 재단과 곶자왈 생태도립공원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변정일 JDC 이사장, 우근민 지사, 김순두 곶자왈 공유화 재단 이사장이 나란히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곶자왈 생태공원 조성 사업은 JDC가 맡아 추진하게 됩니다. 이들 기관은 협약서를 통해 제주의 독특한 자연 자원인 곶자왈을 최대한 보존하고 공원의 최소한의 친환경 시설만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앞으로 공원 계획을 수립할 때 3자가 협의해 추진하고 공청회 등을 거쳐 도민 의견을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JDC 전략 프로젝트의 하나인 곶자왈 생태공원은 서귀포시 대정읍 신평리 일대에 조성됩니다. 제주도는 내년 6월까지 이곳을 도립공원으로 지정하고 JDC는 내년에 홍보관과 탐방로 조성 계획을 수립해 2012년 상반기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글로벌 마인드를 갖춘 인재 육성을 위해 열어온 JDC 글로벌 아카데미가 국내 최고의 아카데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05년 시작한 글로벌 아카데미는 지금까지 총 250여 차례 강좌를 진행하는 동안 각 분야의 내노라 하는 유명 인사들이 생생한 지식을 들려주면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올해는 지난 3월 개강식을 시작으로 80차례 강좌가 진행됐는데 연인원 16,000여 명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지난해에는 60차례 진행된 강좌에 12,800명이 자리했습니다. 이 같은 호응은 강사의 면면을 보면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윤은기, 고도원, 주철환, 박원순, 엄홍길, 이만기, 도종환, 송승환 등 이슈 메이커들이 등장해 좌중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들은 21세기 제주의 미래를 열기 위한 제주도민의 세계화, 국제화 마인드, 청소년에게 필요한 미래지향적 마인드, 제주국제자유도시 핵심 프로젝트 등에 관해 전문 식견을 바탕으로 특유의 재치와 입담을 과시했습니다. 글로벌 아카데미는 세 개 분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제주시 지역에서, 격주 수요일엔 서귀포시 지역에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아카데미는 중고교를 돌아다니며 각각 개최됐습니다. JDC는 내년에 열리는 제5기 강좌는 2월에 회원을 모집해 3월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해외 투자자 유치를 위해 중국 최고의 경제단체를 파트너로 맞아들였습니다.
JDC는 중국 현지에서 중일한 경제발전협회와 제주도 투자 유치 활성화, 경제협력 증진을 주요 내용으로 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북경에서 개최된 협약식에는 변정일 JDC 이사장과 중일한 경제발전협회 오평정 회장, 진군 부회장, 중국 내 주요 기업체 CEO들이 참석했습니다. 두 기관은 협약을 통해 제주 투자를 희망하는 중국 기업의 발굴, 유치, 중국과 제주 기업 간의 교류 협력 증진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이 같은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해 별도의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중일한 경제발전협회 진군 부회장은 중국 기업의 아시아 진출을 위한 거점 지역으로 제주도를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국 민정부에 등록된 이 단체는 외교부의 주요 인사들을 주축으로 만들어진 중국 최고의 경제협력기구입니다. 어느덧 신묘년 새해가 밝았네요. 저마다 새로운 각오를 다지게 될 텐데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JDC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